2016년 5월 26일 목요일 밤샘도서 제3회 별밤 꿈을 읽다 행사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학부생 및 교직원을 대상으로 선문대학교 중앙도서관에서 교양 증진과 자기주도적인 독서 문화를 조성하고 서로 공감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갖고자 진행하였습니다. 행사는 각자 읽고 싶은 책을 선정하여 밤샘 읽기, 책과 인생에 대하여 강사 초청 강연 듣기, 책에 대한 느낌 생각 공유하기, 달밤의 체조 이벤트, 독서 그래피티, 야식 먹기로 구성되었습니다. 참가자 전원에게는 기념품을 증정하였습니다. 이 행사를 통하여 선문대학교 학부생 및 교직원들의 도서관 이용 증가로 선문대학교 중앙도서관이 더욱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Sun Moon Weekly News 이민정 기자였습니다.